아, 씨발. 야, 닭꼬치 떨어뜨렸어. 좆됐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뿌잉뿌잉. 아살라말라이크.
돼지 같은 놈.
방송에?
어.
아, 씨발. 어디야?
롯데리아.
롯데리아 왜 가?
어? 이제 리뷰하러 가는데?
리뷰하러 간다고?
어.
너 5,000개 받았지?
어.
나 반만 떼주라. 야, 민찬 사주라.
나 15,000원밖에 없는데?
아, 너 5,000개 받았잖아.
어?
5,000개 받았잖아. 아니, 리액션 좀 똑바로 해, 그리고.
나 너 숨겨지라는 거야. 누가 얘기 중이라고요? 어디 니용트요? 롯데리아 거의 다 왔어요. 야, 땀난다, 씨. 야, 뛰어! 야, 지금 초록불이다! 뛰어! 초록불! 초록불! 아, 예. 롯데리아 이제 바로 앞이에요. 롯데리아 다 왔어. 안 남았는데? 자, 일단 현금. 현금. 야, 지파이 있다, 지파이. 떨어진 줄 알았네. 일단은 이거 하나랑, 치즈 어니언 맛. 어니언 맛이 맛있지, 어니언 맛. 어니언 맛 부른 다음에 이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오리지널로 하나 먹어. 이렇게 7,900원이거든. 디저트. 이제 음료 가자, 음료. 콜라 할까, 콜라? 뭐가 맛있냐? 그냥 콜라 먹자? 어. 콜라 큰 걸로 먹어야지. 그러면은 9,800원밖에 안 되네? 더 할 수 있겠다. 디저트로는 뭐 살까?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어야지. 이제 이렇게만 한 다음에 해볼게, 한번. 나 지금 돈이 얼마나 있냐? 돈이 13,000원 있네, 13,000원. 그러면은 이거 맛있는데요. 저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스포트콘. 12,000원이네, 12,000원. 결제하기, 매장, 주문 완료. 됐다! 됐네요, 됐네요. 안 되겠다. 의서볼게요. 자, 오늘은 리뷰할 겁니다. 이제 카메라도 갖고 왔거든요. 리뷰하려고. 미안해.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리뷰해야지. 야, 거기 롯데리아에서 스포트콘 시켰다.
End of flashback.
아, 콘을 안 시켜가지고. 콘을 안 시켜가지고. 네, 콘 한 번 더 하자고? 아니, 엿먹어. 엿먹어. 이거 엿먹어. 스포트콘 했던 직원분이 지금 똑같아. 저번 영상 찍어 이렇게 레전드야. 난가? 아, 나다. 아니구나. 아니. 오야, 나왔다, 나. 나왔다.
야, 개시원하다. 아이스크림 맛이야. 이거 맛있는데 스포츠카 오랜만에 먹으니까. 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거 거울어요, 형님들. 롱 치즈 스틱 지파이 리뷰하기 전에 궁금했던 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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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렁덜렁. 일단은 이 치즈스틱이 살짝 짜다. 근데 짜요. 근데 맛있다. 초점이 안 된다. 카메라가 이거 초점이 못 맞추네. 저 이제 지파이 리뷰할게요. 지파이 알려드릴게요. 와, 일단 이게 오리지널 맛이에요. 오리지널 맛이고, 이게 뭐였지? 이게 매운맛이에요. 매운맛. 예. 매운맛이라 해야 되나? 예. 어쨌든. 야, 개 크다. 일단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게. 야, 개맛있는데? 야, 뭐야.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와. 무슨 맛이냐면은, 그 롯데리아에서 파는 그냥 치킨 맛이에요. 진짜 핫소스 뿌려 먹을게, 핫소스. 무슨 맛이니? 핫소스가 아니야. 어니언. 오, 어니언. 어니언 가루 뿌려 먹을게요. 뿌려 먹을게요. 오. 오케이. 뿌려 먹어볼게요. 일단은 따로 껍질만. 근데 크기 엄청 커. 야, 이거 개맛있다. 크기가 3,000원짜리는 가장 얼굴 반쪽이고 4,000원짜리는 얼굴만 해. 하나 먹으니까 뭔가 배부르다 이거. 입술 헹군 다음에 이게 4,000원짜리인데, 예, 이거 매운맛이에요. 매운맛. 먹어볼게요. 비주얼 이렇게 보여요. 비주얼. 먹어볼게요.
나는 개인적으로 3,000원짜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는 살짝 매워, 치킨이. 저희 형들 먹을 거면은 3,000원짜리 드세요. 맵기만 하지 뭔가 맛없어요. 뭔가 돈가스 아니에요. 치킨입니다, 치킨. 닭껍데기 저희 동네 안 팔아요. 네? 내 말 어떻게 해도 뒤통수 때리라고요? 누가 켰는데요? 아이, 민폐요, 민폐. 내 얼굴이 민폐라고? 야, 내 얼굴 잘생겨가지고 민폐까지는 아니야.
개새끼야!
Surprise, motherfucker.
아, 씨발! 야, 씨발, 좆됐다. 야, 닭꼬치 떨어뜨렸어. 기다려봐. 야, 좆됐어. 야, 좆됐다.
말도 안 된다고!
순서 먹을게요. 아. 걸. 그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식님. 이렇게 나이스. 아, 주세요, 빨리. 줬잖아요.